<laughs> 잠깐만. 이러라고 냅둔 게 아니란 말이야. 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헬로라. 저는 지금 디즈니 플러스 컨텐츠 쇼케이스를 하러 싱가포르에 와 있습니다. 싱가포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뒤에 배경으로 놔두고 싶었는데 디즈니에서 이렇게 디즈니 정품 미니마우스와 미키마우스를 <laughs> 주셨어요. 그래, 여기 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포르에 와 있습니다. 일정 마치고 돌아와서 이제 배우 박은빈이 아니라 인간 박은빈으로 돌아가기 전에 빙고분들께 감사 인사 전하려고 잠깐 라이브 방송을 틀었습니다. 애들이 앉기가 싫은가 봐요. 계속 떨어지네요. 제 품 안에 있고 싶은가 봐요. 자, 저는 디즈니 행사하러 왔고요. 오늘 간단하게 블루카펫 행사가 있었는데 거기에 저희 빙고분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고마웠습니다. 물론 마리나베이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 이제 안에 미처 못 들어오신 분들도 되게 많았어요. 근데 다들 저는 또 빙고들 잘 알아볼 수 있거든요. 네, 여러분을 위해 이렇게 시력을 준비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제 빙봉 확실히 응원봉 만들기 잘한 것 같아요. 빙봉이 너무 잘 보여서 좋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비닝이도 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제가 그래도 저 보라고 이렇게 해주신 거겠죠? 박은빈이라고 써놓으신 것도 다 봤고, 최대한 이게 슬로건 갖고 계신 분들 이렇게 은빈이라고 이렇게 막 써놓으신 거 다 제가 최대한 제 눈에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싱가포르 빙고들은 제가 2022년 11월 11일에 이제 처음으로 아시아 투어하느라 방문을 했었었는데 2년 만에 제가 두 번째로 왔어요. 근데 여전히 다 싱가포르 빙고들도 잘 있었더라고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라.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 이거 한다고 또 보러 와주신 우리 해외 빙고들도 너무 고맙습니다. 한국에서도 오신 거 봤고 또 해외 다른 나라에서도 또 저 보러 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마워서 그래서 지금 잠깐 라이브 방송 켰습니다. 감사 인사 드리려고요. 너무 고마웠습니다. 오늘 사실 마음 같아서는 우리 에이프릴 이게 사회 봐주신 분도 너무 오랜만에 만났고 이렇게 반가웠는데 아무래도 이제 저희 팀만 있었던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할당량이 있었어서 오래 머무르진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마음도 있었는데 어쨌든 그 만남이 짧아서 빙고분들은 괜찮으셨을런지요? 그래도 이제 더 하고 싶은 얘기도 많았고 그랬는데 나중을 기약해 보려고요. 다 봤습니다. 지금 여기 밑에 근데 이게 또 댓글이 또 사람마다 또 보이는 게 다르죠? 여기 이게 다 봤어요. 다른 나라에서 오신 분들도 제가 다 봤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고맙습니다. 밥은 먹었냐고요? 네, 지금 밥 먹고 올라왔어요. 근데 내일 이제 공식적인 일정 마치면 더 많이 먹으려고요. 좀 부었습니다. 이게 분명히 아침에는 오히려 아침에는 안 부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뒤로 갈수록 이게 또 높은 굽도 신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부었어요. 언제 붓고 언제 빠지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행복한 은빈이로 보였겠죠? <laughs> 아무튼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싱가폴 지금 너무 좋아요. 여기 야경 잠깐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이게 빛이 세가지고 안 보여요. 잠시만요, 여러분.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 굉장히 높은 곳에 있어요, 지금. 저쪽에 뭐 있었는데? 저기 관람차도 있고요. 보이시나요? 저기 보이시죠? 되게 좋아요, 여러분. 아주, 잠시만, 나가야 돼. <laughs> 아주, 아주, 아주 꿀잠을 잤답니다. 그래서 내일 일정도 있거든요. 내일까지 이제 잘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 보려고 해요. 아무튼 싱가포르 빙고들 너무 고마웠고요. 오늘 저를 보러 와주신 모든 빙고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하이퍼나이프는 아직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많이 없어서 최대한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내년에 짠 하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빙고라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네, 좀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기다림이 길었던 만큼 새옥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그리고 OTT에서 이제 드라마 나오면 몰아서 보시는 분들도 많고 또 이제 한번 조금 보다가 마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좀 끝까지 뒤로 갈수록 재밌으니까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내일도 이게 새벽부터 움직여야 돼서 저는 빨리 빨리 인간 은빈이로 돌아가 볼게요. 내일까지 일정 잘 마치고 돌아갈게요. 우리 빙고들 정말 고마웠습니다. 잘 자요. 안녕. 빠잉. 드릴게요. <laughs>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진짜 사실 어제부터 너무 궁금했는데 이거를 궁금하다고 이게 직접 지금 물어보지 않으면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줄 것 같아서요. 용과? 용과가 이 색깔이에요? 용과 원래 핑크색 아니에요? 이거 진짜 용과예요? 이게 뭔지만 아시는 분? 용과?
이런 색깔 용과도 있어요? 파인애플 용과? 여러분도 잘 모르시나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파타야? 이게 뭐예요? 구아바? 이게 구아바예요? 구아바가 이렇게 생겼어요? 오렌지는 아니에요. 이게 뭔지만 대답해 주세요. 이거 진짜 여기 과일 있는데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때 물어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요건 진짜 용과예요? Sweet granadilla? 요거? 구아바? 이거 구아바 아니래요. It's not guava래요. Sweet granidilla라고요? <laughs> 너무 신기한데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몰라서 맛을 안 봤습니다. 용과가 황색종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오, 저는 그동안 그 빨간색, 핑크, 핫핑크색 용과밖에 못 봐서 용과처럼 생겼는데 이게 뭐 내가 모르는 다른 품종이 있나 했어요. 그냥 passion fruit예요? 노란색 용과도 있어요? 오, 그러면 얘는 오케이, 통과. 용과. 그러면 얘 하시는 분 <laughs> 알려주시면 여러분 보내드릴게요. 저한테만 좀 알려주세요. 그라나딜라. 오, 그라나딜라! 그라나딜라? 처음 들어보는 거네? 그라나딜라? 어떻게 먹는 거지? 딱딱해요. 딱딱해. 그라나딜라? 오, 노란색은 용과예요. 이제 알았어요. 예. 용과라는 건 이제 그만 알려주셔도 되고, 알았어요. 용과는 알겠고, 예, 그라나딜라. 반으로 쪼개서 숟가락으로. 오, 오케이, 오케이. 트리장식품 누구예요? 이거, 예. 이거 그거예요. 먹는 거예요. 과일이에요. Open and eat. 오케이. 알겠어요. 오, 그렇구나. 오, 안에는 크림같이 부드러워. 오, 키아노 멜론이래요. 처음 거? 키아노 멜론은 또 뭐야? 이건 용과. 그라나딜라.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내일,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거 까보고 싶어?
까보고 싶어? 여기 있던 그게 나이프가 없어졌어요. 일단은 싱가포르 떠나기 전에 한번 제가 얘를 열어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고마워요. 제 궁금증 해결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Good night. 뿅.